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전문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제가 또 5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변명의 여지는 없지만, 네, 변명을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자면, 제가 주말에는 좀 바빴고, 그리고 월요일 날은 그 주말에 좀 바쁘게 일을 하면서 잠을 못 자가지고, 네, 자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하고 싶었던 이제 현대바이오와 라이브 파이낸셜이 상한가를 가버리면서 이제 분석할 종목이 좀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겸 해서 이제 보안주 관련해서 이제 여러 종목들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보안주들이 2012월 10일 날에 공인인증서 폐지 이슈를 제가 강조하면서 이제 언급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생각보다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였고, 그래서 현재 흐름이 어떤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볼 종목은 SGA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그 6개의 종목 중에서 편입은 시키지 않았지만 시총이 좀 작은 관계로 이 종목이 이제 최근에 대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대장이 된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제가 보는 자리는 이 858원 라인과 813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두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한 이 종목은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이런 거래량, 강한 거래량으로 이렇게 올리고 나서 이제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 하락에는 이탈의 흔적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계속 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를 멈출 만한 이러한 자리에서 이제 한 번씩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이제 한국정보인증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 이제 두 번째 대장, 부대장 느낌으로 이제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과거에 이 강한 박스권을 이제 강하게 돌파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많아졌는데, 제가 보는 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종목은 왠지 파티에 초대되지 못한 불청객들이 많아서 좀 그런 손님들을 내쫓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8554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지금 살짝 이탈하였지만 이 단봉들로 오밀조밀 이 캔들을 쌓아가면서 이 라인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회복될 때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메지온 차트인데, 메지온에서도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살짝 이탈하였어도 이제 단봉들로 오밀조밀 이 라인을 회복시켜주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이제 한국정보인증에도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한국전자인증입니다. 그래서 한국전자인증은 한국정보인증과 많이 닮아 있는 차트입니다. 네, 이름이 비슷해서 그런지 닮아 있는데요. 그래서 한국정보인증 낫습니다. 전자인증보다는. 그러니까 차트 흐름상. 그래서 만약에 전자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가 좀 더 약간 상위 호환이기 때문에 정보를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전자인증도 이제 이런 박스권을 이제 최근에 강하게 돌파하였고, 이 라인에 있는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을 거쳤지만 이제 이 종목도 역시 이제 불청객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차트를 좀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자리를 지켜줄 것 같았는데 좀 더 과하게 이탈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이 자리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 이제 좀 더 이제 단봉들로 오밀조밀 이런 자리들을 회복시켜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자인증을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7022원 라인을 회복했을 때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은 이 종목도 역시 보안주이고 카카오뱅크나 업비트 이런 굵직굵직한 기업에 과 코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뱅크사인 관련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되게 많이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급등 이후에 이제 세력들이 여기서 많이 이탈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나서 크게 보면 이 강한 박스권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와 관련하여 이 종목이 슈팅을 많이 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자리에서 매수를 추천드렸고 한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이제 12월 10일이라는 디데이에서 이제 12월 2일에 상승을 해버려서 뭐랄까 좀 더 빨리 오르고 너무 성급하게 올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파티에 이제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 와서 이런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3,997원 라인, 이 자리는 절대 이탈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자리 정도에서 한번 담아 보셨다가 다시 재차 반등을 할 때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 큰 그림에서는 유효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큰 힘을 비축하고 있는 차트에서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이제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이라서 중장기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현대바이오라는 종목 역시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부터 이 큰 힘을 비축하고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큰 힘을 비축한다는 게 좀 중장기적으로 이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네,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시큐브라는 종목입니다. 네, 시큐브도 역시 드림시큐리티랑 좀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보시면 이 종목도 역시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고 이제 12월 2일 날 약한 소폭의 상승을 하고 이제 내려왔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역시 이 보안주 테마가 간다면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이런 매집을 했던 이런 주체들이 아직까지도 이탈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번 시세를 줄 때 굉장히 강하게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조하셔서 이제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 이제 약간 비상금 넣어 놓듯이 이렇게 살포시 이런 자리에서 넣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라온시큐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라온시큐어라는 종목도 역시 이제 단기 차익 실현을 한 봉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자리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였지만 일단은 이제 차익 실현하고 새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온시큐어에서는 이 아래 이 생명선 라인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 종목은 여기 있는 3704원 라인 정도에서 이 라인에서 이제 멈춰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 3704원 라인을 좀 이탈하였지만 이제 이렇게 단봉들로 오밀조밀 이제 캔들을 쌓아가면서 이 자리에 안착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704원 라인을 수복하였을 때 다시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케이사인입니다. 네, 케이사인은 이 보안주 중에서 별로 흐름이 제일 안 좋아 보입니다. 네, 물론 이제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지만 이제 한 3등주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사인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가격 정도가 이제 매수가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케이사인에 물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1550원 라인은 이탈하였으니 이제 1487원 라인에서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아톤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톤이라는 종목은 패스 관련주로 이제 이 종목도 이제 보안주의 테마에 편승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기를 생명선 라인으로 잡았는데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하였지만 이 종목도 역시 이 단봉들로 이 자리를 다시 회복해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28,212원 라인 정도에서 이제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도 약간 그 3등주의 느낌은 있지만 이 케이사인과 좀 더 다른 게 이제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이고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만약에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끌어 모은다면 이 종목은 이 케이사인보다는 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약하자면 이 보안주 테마는 일단 12월 10일까지는 공인인증서 폐지로 이제 볼만했었지만 이제 생각보다 너무 빠른 기간에 시세를 주면서 이제 불청객들이 많아서 그 좀 더 일찍 이른 시간에 차익 실현을 하면서 이제 차트를 살짝 무너뜨렸지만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유 있게 담아 두셨다가 이제 이슈가 터졌을 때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방식의 매매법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